안녕하세요. 땅끝마을 임선생입니다. 오늘은 요즘 아주 값도 싸고 몸에 좋은 깻잎 가지고 맛있게 김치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자, 재료 보여드릴게요. 깻잎 준비되어 있어요. 100장 정도 되는데 그람수로 따져봤더니 180g 정도 돼요. 장수 세기 힘드시면 그 정도 준비해 두시면 돼요. 그리고 양념으로 쓸 파하고 마늘하고 홍고추 정도 있고요. 우선 제가 육수를 좀 끓여 갖고 할 거예요. 조금 진한 육수를 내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서 여기 물 2컵이에요. 2컵에다가 멸치 제가 늘 하듯이 전자레인지에다 살짝 돌려놨거든요. 아니면은 마른 후라이팬에다가 볶아 가지고 하시든지 그렇게 준비해 놨어요. 멸치 10g 정도 되고요. 요거는 사방 10cm 정도 되는 거를 잘라 놨어요. 이렇게 해서 조금 진한 육수를 내보도록 할게요. 이거 얹어 놓고 다른 거 설명드릴게요. 제가 저거 끓기 시작해서 조금 있다가 다시마는 먼저 건져내고 한 10분 정도만 더 끓여서 육수 낼 거고요. 그리고 이거 식초물이에요. 깻잎을 씻어서 식초물에 잠깐 담궜어요. 그리고 요거를 다시, 여기는 조금 약간 옹색한데요. 개수대에서 흐르는 물에 이렇게 씻어가지고 헹궈서 물기를 제거했어요. 물기 제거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니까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 꼭지를 이 젓가락으로 집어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조금만 남겨놓고 자를 거예요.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100장, 180g 정도 되게 준비를 해놨어요. 그 다음에 이제 파를 저는 조금 가지런하게 좀 얌전히 하느라고 이렇게 해서 채를 썰 거예요. 가운데 잘라서 곱게, 이렇게 곱게 썰기 힘들다 그러시면은 그냥 잘게 송송송송 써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깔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채를 써는데, 이게 힘드시면은 그냥 송송 썰어서 살짝 굵게 다져 가지고 그대로 쓰셔도 돼요. 요새는 파가 이렇게 크지는 않더라고요. 흰 부분이 양념하기에는 좋아요. 그래서 저는 양념을 했을 때는 이렇게 흰 부분을 채 썰어서 쓰고요. 아니면은 쪽파나 실파 같은 걸로 송송 썰어서 쓰셔도 상관없어요. 자, 대파 2대를 이렇게 하나는 제가 미리 썰어 놨거든요. 합쳐서 이렇게 준비해 놓을게요. 자, 그리고 마늘 일단 얇게 썰어야지 곱게 <laughs> 채가 되니까 할 수 있는 만큼 얇게, 칼이 좀 얇아서 그런지 얇게 잘 썰어지는 것 같아요. 마늘 4쪽 정도 했거든요. 약간 통통한 마늘 4쪽. 다진 마늘로 할 때는 1큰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끓어오르면은 요거 꺼내고 이렇게 뽀글뽀글한 상태로 그대로 한 5분이나 10분 정도 우릴게요. 조금 진한 육수로. 오늘 홍고추는 여기 살을 좀 파내고 곱게 썰어서 실고추처럼 쓸까 해요.
이렇게 해서 너무 길지 않게 약간만 비스듬히 해서, 오늘 양념 겸 위에 올라가는 게 고추하고 파채하고 마늘채하고 통깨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요거는 고추가 커서 이게 반쪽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곱게 이렇게 채가 썰어졌어요.
어, 우와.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은 육수 끓으면은 양념 준비해 가지고 그냥 끼얹으면은 김치 끝이야.
어, 음,
간단하지? 자, 이거 제가 한 10분 채 안 되게 했었는데 이렇게 진해졌어요. 그리고 2컵 넣은 물이 1컵 반으로 줄었거든요. 사실 이 물이 다 필요하지는 않아요. 근데 너무 조금 하면은 국물이 제대로 안 우러나니까 이 정도 준비했는데 쓰고 남으면 이제 놔두고요. 요거를 멸치에 원래 바닷맛이 있어가지고 조금 짭짤한 맛이 있어서 여기 간이 조금 돼 있거든요. 육수 4개 넣었어요. 제가 찬물에다 놔서 좀 식혔어요. 그리고 간장 일단 3개 넣을게요. 이거 3개 재놓은 거. 그리고 이거는 멸치 액젓이에요. 자, 아까 마늘 채 썰어 놓은 거 다져서 쓰셔도 괜찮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거 파도 하고, 그리고 고추. 요거는 생강청이에요. 없으면은 생강 한 작은술 다져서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다 고춧가루를 좀 넣어주셔야 돼요. 너무 올라오지 않게 해가지고 이 정도로 재서 한 4개 넣을게요. 그리고 섞어주세요. 깻잎에 저는 멸치 넣고 잘하거든요. 뭐 조림이나 찜이나 그런 거 할 때. 그래서 여기다가도 멸치 육수를 좀 넣으면은 더 맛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했는데, 거기에 번거로우시면은 그냥 맹물 하셔도 괜찮아요. 여기다가 이제 통깨 하나 반 큰술이에요. 이거는 좋아하는 만큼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매실청, 단맛은 그냥 매실청으로 했어요. 이게 이렇게 끈적하거나 그러지 않잖아. 그냥 맑은 물이야. 이렇게 오래 발효된 거가 3개 넣을게요.
음.
이게 약간 물수룩한 게 좋거든요. 너무 빡빡하면은 바르다 보면은 짜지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묽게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좀 더 묽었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육수 조금 더 부어주시면 되고요. 깻잎에서는 물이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김치들은 물이 조금 나기는 하지만은 말라 있으면은 맛이 좀 덜 하더라고요. 이제 먹어봐봐.
그 매실청의 단맛이 되게 좋다.
응. 그러니까 이게 또 설탕 단맛이 필요할 때가 있긴 하는데 여기는 이 정도 해도 괜찮더라고.
음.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묽게. 이게 고춧가루가 뿌르면은 조금 더 빡빡해질 거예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저는 이거를 한 장씩 아니고 두 장씩도 아니고 한 세 장 정도 놔가지고 이렇게 너무 짜지 않게 하세요. 자칫 잘못하면은 요 양념 바르다 보면은 이파리가 짜지는 수가 있어요. 국물이 너무 없게 하다 보면은 그것만 주의하시면은 깻잎김치는 진짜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김치니까 약간 간간은 해야 되겠지만은 너무 짜면은 못 먹겠더라고.
근데 너무 간단하다.
이렇게 발라놓으면 돼.
음,
그래서 요거는 겉절이처럼 그냥 바로도 드실 수 있고 좀 놓고 양념 폭 배게 해서 조금 익어도 먹을 수가 있고.
음.
되게 부드럽고 향긋하고 맛있어.
그러니까 이게 부드럽더라고.
음.
이제 나오기 시작해서 그런지 뻣뻣하면 향도 너무 진하고 그러는데 향도 딱 좋고.
맛있겠다. 비주얼이 좋네.
그러니까 그게 눈으로 보는 맛도 좋아야 되겠지.
음. 그러니까 마늘이랑 파를 채 썰어 넣은 게 이쁘게 잘 어울리는 거.
그러니까 엄마가 근데 이거 번거롭다 하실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거든. 그러면 그냥 다져서 넣으시면 돼요.
음, 음.
홍고추도 힘들면 그냥 다져가지고 넣으시고. 근데 홍고추가 속을 엄마가 많이 안 빼고 그냥 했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따로 놀아. 걔가 좀 두꺼우니까.
음, 음,
근데 지금 속을 빼고 실고추처럼 해놨기 때문에 같이 어우러지잖아. 이거 봐봐, 실고추 같이.
음. 진짜.
실고추. 이렇게 놔두면은 하루가 아니라 몇 시간만 지나도 이렇게 폭 죽어. 이렇게 두 장씩 하니까 양념이 너무 많이 발라지니까 또 까딱하면 짜지더라고. 그래서 세 장씩 하니까 하기도 편하고 간도 그렇게 짜지 않아서 좋고, 양념을 요거 비율대로 해가지고 양념이 남으면은 깻잎 몇 장 더 하면 되고, 양념이 모자르면 깻잎 그냥 다른 데다 쓰면 되니까 <laughs> 그렇게 많이 부담 갖지 않아도 되는데 얼추 맞아.
음,
요 정도 하면은. 이렇게 밑반찬으로 영양 생각해서도 먹고 맛으로도 먹고. 이 깻잎이 한동안 엄청 비쌌었거든. 근데 지금 뭐 3,000원어치 시장에서 사니까 한 보따리죠.
음, 음. <laughs>
요새 물가 너무 비싼데 얘네 제철 채소들은 그래도 착해서. 이게 깻잎이 아주 크지도 않고 아주 적당해. 이거 바로 먹어도 되게 맛있어. 엄마 밥에다가 하나 싸줄게.
또 그 싱싱한 맛이 있을 신선한.
그러니까 이거를 좀 이렇게 긁어야 돼. 금방 먹는 거라서. 자,
깻잎 향이 너무 좋다.
엄마도 하나 먹어봐야지.
음,
<laughs> 침이 벌써 저만큼 넘어가고 있어.
간이 딱 좋고 너무 향긋하고,
부드럽다.
진짜 부드러워. 딱 이때 드셔야 되겠네. 부드러운 깻잎.
하셔줘?
너무 밥도둑인데?
별로 짜지도 않고.
음,
우리가 해놓고선 우리가 맛있다고 그냥.
맛있으니까 꼭 해 드시면 좋겠어.
<laughs> 엄마도 하나 더.
음, 따끈한 밥이랑 너무 잘 어울려. 다른 반찬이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바로 드시면 진짜 좋겠다.
음,
연해가지고 사각사각 거리는 것 같아.
음, 음,
어우, 맛있어. 저는 지금 바로 이렇게 담는데 요거 좀 숨 죽으면은 밑에 게 위로 가게 이렇게 한 번씩 바꿔주면서 이렇게 하면 여기 물이 촉촉하게 생길 거야 아마.
음, 음.
맛있다. 자, 이렇게 해서 깻잎김치 맛있게 완성됐습니다. 지금이 맛있을 것 같아요.